안녕하세요. 이지이지 수능 어법강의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 먼저 기출문제를 통해서 출제 경향을 파악해 보도록 합니다. 자, 출제자의 의도가 대명사인 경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일반적인 인칭 대명사가 선택지로 나오는 경우입니다. 뭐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이런 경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재귀 대명사가 선택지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문두에 it 또는 which가 선택지로 나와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물결 of them, whom, which의 형태에서 them이나 whom 또는 which에 밑줄이 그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결 부분에는 수량을 나타내는 대명사 all, many, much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것이고요. 뭐 all of them과 같은 경우가 해당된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풀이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선택지 어, 대명사가 나왔는데 그 선택지의 자리가 주어 또는 소유격이 소유격의 자리인 경우는 가장 쉬운 형태고요. 그래서 대신해 주는 명사의 수와 인칭을 파악해 가지고 적절한 대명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예문에서 its 지금 소유격 자리에 어, 나와, 선택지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만약 당신이 죽은 새라던가 mosquito, 예, 모기를 발견한다라면 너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그, 그것의 날개를 살펴봄으로써 추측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것의 날개니까 앞에 받아주는 명사를 찾아보면 a dead bird or mosquito 입니다. 근데 특히나 여기 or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어, 단수, 단수죠. 그래서 소유격 its로 잘 받아준 것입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요, 여기 뒤에 나오는 that절 같은 경우에는 여기 guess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목적어가 너무 길어서 문장 뒤로 보내주었다라고 어, 보내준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선택지의 자리가 목적어 자리인 경우입니다. 자, 당연히 첫 번째처럼 대신해 주는 명사의 수와 인칭은 잘 파악하셔야 되겠고요. 특히나 자, 주어와 목적어 같을 경우에는 재귀 대명사를 써야 하고, 주어와 목적어가 다를 경우에는 그냥 일반 인칭 대명사를 사용해 주어야 합니다. 자, 아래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rvation, 기아라는 것은 도움을 줍니다. filter out, 걸러내는데 도움을 줍니다. 근데 누굴 걸러내냐면요. 어, 생존하기에 덜 적합한 어, 객체들을 걸러내는데 도움을 주고요. 또 뭘 걸러내냐면요. 어, 자, 음식을 찾는데, 식량을 찾는데 덜 재치 있는 객체들을 걸러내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이 음식이 누구를 위한 음식이냐면 그들, 그리고 그들의 자식들을 위한 음식을 찾는데 덜 재치 있는 객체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them 같은 경우에는 네, for 전치사 뒤에 있기 때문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 them의 주어를 찾아봤을 때 주어는 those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이 those 다음에 어, 여기 less resourceful, 덜 재치 있는 자, 형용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those 다음에 형용사가 올 경우에는 이 사이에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가 함께 생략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them의 주어는 어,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이 되겠고요. 곧 that 같은 경우에는 선행사 those와 같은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이 목적어 them과 주어 that, those가 같은 표현이기 때문에 이때는 일반 대명사 them을 쓰는 게 아니라 재귀 대명사 themselves로 써줘야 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 세 번째 경우입니다. 문두에 it 또는 which라던가 또는 물결 of them, whom, which가 나오는 경우인데요. 자, it과 them은 그냥 일반 대명사, 그리고 which, whom 같은 경우에는 관계 대명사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대명사와 관계 대명사의 차이를 보자면 이 관계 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관계라는 말이 있듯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자, 문장에 등장하는 동사의 개수를 헤아리시고요. 그리고 절과 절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요소의 개수를 헤아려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문장에서 필요한 동사의 개수는 어, 기본적으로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절과 절을 연결하는 그 요소의 개수를 더 해주면 문장에서 필요한 동사의 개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절과 절을 연결할 수 있는 요소가 부족할 경우, 그래서 동사가 더 과하게 나온 경우죠. 이러할 경우에는 관계 대명사를 써야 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일반 대명사를 사용해 줍니다. 자, 다음 예문을 보시면요. 자, 동사가 are 하나가 있고요. 뒤쪽에 have clearly mastered 동사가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문에서 보셨을 때 지금 절과 절을 연결해 주는 요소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사가 두 개가 나오기 위해서는 절과 절을 요- 연결해 주는 요소가 하나 있어야만 되죠. 자, 그래서 이때 them은 어, them이 them을 어, 관계 대명사 whom으로 고쳐줘서 절과 절을 연결해 주는 역할을 겸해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기출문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명사의 여러 출제용 중 출제자 의도를 파악해야 하는데요. 지금 여기 himself에 밑줄이 그어져 있고 여기 앞에 전치사 to가 있기 때문에 이 himself는 목적어 자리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목적어가 주어와 지금 같은 대상을 가리켜야 되는데요. 주어는 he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래 예, 아래 해석을 참고해 보면 어, 그 자신의 정보를 남에게 말하지 않는 동안은, 그러니까 그는 그의 정보를 자기 자신에게만 유지한다, 지킨다, 비밀로 한다. 그죠? 그래서 여기 주어랑 지금 목적어가 같은 경우죠. 그렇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himself로 잘 사용이 된 것입니다. 자, 이지이지 수능 어법 강의 열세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